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10장부터 이어졌던 솔로몬의 잠언이 22장 16절로 끝나고 이제 22장 17절부터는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이라 불리는 새로운 단락이 시작됩니다. 22장 17절부터 24장 22절까지가 지혜자들의 잠언인데 여기서 지혜자들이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앞단락과 동일한 솔로몬의 잠언이지만 제목만 지혜자의 잠언이라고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왜 이 부분의 저자를 지혜자라고 부르냐 하는 것입니다. 지혜자는 지혜를 소유한 자를 말합니다. 잠언 전체의 맥락, 특히 1장부터 9장의 맥락을 생각해보면 지혜자는 미련한 여인의 길을 거절하고 여호와 경외의 길을 선택한 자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단락을 지혜의 길을 선택해서 그 길을 걸어간 신앙의 선배들의 교훈으로 생각하고 읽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지혜자들은 이제 자신들이 경험한 지혜의 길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 단락을 시작하는 17절에서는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8절에서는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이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또한 마음속에 간직한 말씀을 입술로 증거해야 합니다.
이어서 19절부터 21절에서는 지혜자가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목적에 대해 말합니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아멘. 19절은 지혜자의 말씀의 목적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교훈을 오늘 특별히 알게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은 지혜자의 가르침이 과거의 어느 순간에 주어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주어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과거에 한번 배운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 일주일에 한번 배운 것으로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우리의 모든 날들을 하나님께서 지혜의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도록 내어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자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이 잠언의 말씀을 주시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며 매일매일 주님을 굳게 붙들고 의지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20절에서는 지혜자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우리를 위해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21절에서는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우리를 보내신 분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 세상으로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에 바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 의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행하고 바르게 전해야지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고 진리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언을 통해 이 지혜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배울 때 항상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알게 하는 일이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혼자만 간직하지 않으시고 무한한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보여주시고 본을 보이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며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보여주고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의롭고 바르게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세상에게 추악한 존재로 보일 것이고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세상에게 흉하게 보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이 바르게 회복되고 온전함을 이루도록 간절히 기도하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도록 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길 축복합니다. 22절, 23절은 약한 자와 곤고한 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말씀하십니다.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아멘. 22절은 약한 자를 탈취하지 말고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성문은 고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상업행위가 이루어지는 공간일 뿐 아니라 도시의 행정적이고 법적인 일이 처리되는 중요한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한다는 것은 공적인 권력이 재판이나 행정적인 절차를 통해 가난한 자를 어렵게 하는 악을 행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탈취하고 압제하는 것을 심각한 죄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면서 가난한 자에게 베풀고 그들을 돕는 것을 하나님 사랑의 실천으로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각자의 삶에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만으로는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회의 구조적인 악이 가난한 자들을 공적으로 압제하는 일들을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탐욕과 싸워 사랑을 실천하는 삶으로 나아감과 동시에 이 사회의 구조적인 악을 분별하고 약자들을 몰아내고 짓누르는 사회 제도에 저항하며 구조적인 악에 동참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저항이 지금 당장 세상을 변화시키지는 못할지 모르지만 지혜롭고 거룩한 저항으로 세상을 거스르는 우리의 삶을 통해 이 사회의 악한 측면들이 계속해서 드러나게 할 수는 있습니다. 사회 구조적인 악과 약자들을 압제하는 제도에 대해 내가 평소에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새로운 시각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기준으로 이 세상을 바르게 분별해야 하고 이 땅을 공의와 사랑으로 회복시킬 책임이 있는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책임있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24, 25절에서는 분노를 품은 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합니다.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아멘. 분노를 품은 자와는 깊은 인간관계 맺기를 조심해야 하며 심지어는 동행하기도 삼가야 합니다. 여기서 분노를 품은 자란 불의한 일에 대해 정당하게 분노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쩌다 실수로 화를 내는 경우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분노하는 자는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사람입니다.
분노하는 것이 자신의 성품의 한 부분이 되어버린 사람을 말합니다. 지혜자는 이런 사람과 관계를 맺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분노하는 자와 관계를 맺으면 자신의 영혼이 그 영향을 받아 올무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무란 새를 잡는 덫을 말합니다. 새는 자신이 덫에 빠지는 줄 모르고 있다가 순식간에 걸립니다. 마찬가지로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사람과 함께하게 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분노하는 습관에 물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자의 길로 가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악하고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속에 분노를 품고 분노의 말, 불평의 말, 비난의 말을 내뱉는 자들과 거리를 두어야 하며 마음에 소망을 품고 사랑의 말, 지혜의 말, 생명의 말을 하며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흘려보내는 복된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26, 27절에서는 보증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아멘. 보증에 대한 교훈 또한 잠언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베풀고 돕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고 의무지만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는 보증을 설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내가 가진 것까지도 빼앗기게 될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를 도와줄 때에도 자신의 형편과 분수를 제대로 알고 지혜롭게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는 나의 현재나 미래를 가지고 다른 누군가에게 보증이 되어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직 우리의 유일한 보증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의지하는 것입니다. 28절에서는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신명기 19장 14절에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지계석은 땅의 경계선을 말합니다. 따라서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잘 지켜야 하고 다른 사람에게 주신 기업에 손해를 끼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를 27절에 보증을 서지 말라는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보증을 서지 말라는 것이 단순히 어려운 사람을 돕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보증을 잘못 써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의 기업을 무너뜨리게 되는 실수를 범하지 말라는 교훈인 것처럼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주신 기업을 무너뜨리는 잘못을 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27절, 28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의 영역을 감사함으로 잘 지키며 살아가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같은 이 사회의 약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터전도 잘 지켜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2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신의 일에 능숙한 자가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임을 기억하며 그 누구보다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해야 하고 탁월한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일들을 능숙하게 해낼 수 있게 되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왕 앞에 선다는 것은 자신의 분야에서 인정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하고 거짓된 방법으로 성공을 이루고 성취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지혜자의 교훈을 따라 바르고 정직하고 의롭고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학생이라면 학교에서 탁월한 학생으로 인정받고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삶의 모든 분야에서 탁월한 사람으로 세상에게도 인정받고 하나님께도 칭찬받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현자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지식에 마음을 쏟아라. 이것을 마음 깊이 새기고 고스란히 입술에 올리면 내가 즐거우리라. 야훼만 믿고 살도록 나 이제 너에게 인생길을 가르쳐 주리라. 나는 너에게 30가지 잠언을 써주지 않았느냐. 거기에 권고와 지식이 담겨 있다. 나에게 참되게 사는 길을 가르쳐 참되게 사는 길이 어떤 것인지 누가 물을 때 바른 대답을 할 수 있게 하려는 것이다. 힘없다고 해서 가난한 사람을 털지 말며 법정에서 어려운 사람을 짓누르지 마라. 야훼께서 그들의 송사를 떠맡으시고 어려운 사람 등치는 자를 목조르신다. 성급한 사람과 벗하지 말고 성 잘 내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지 마라. 그들과 어울리다가는 올가미에 걸려 목숨을 잃는다. 남의 보증을 서거나 담보를 서지 마라. 내가 갚을 힘이 없으면 내 누운 자리마저 빼앗기리라. 선조들이 옛날에 세운 밭 경계선 말뚝을 옮기지 마라. 제 일에 능숙한 사람은 임금을 섬긴다. 어찌 여느 사람을 섬기랴.